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습니다. 암도 그럴까요? 똑같은 항암 치료에도 이 년 만에 재발 십오 년째 건강하신 분들, 차이는 음식. 어떤 음식이 좋은지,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맛있게 요리하는 법 아무도 몰라요. 맛있게 먹으면서 암세포 굶겨 죽이는 기적의 식단 준비했습니다. 과학적 논문 바탕암 환자분들이 꼭 먹어야 하는 음식 다섯 가지, 얼마나 먹어야 효과 있는지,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고민 해결. 오늘 영상을 놓치시면 뭘 믿고 먹어야 할지 평생 헤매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간 암 환자를 돌봐온 종양내과 전문의 최태형입니다. 암세포는 포도당 성장, 호르몬 염증 환경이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이것들을 제공하는 음식은 암 환자에게 독 위험한 다섯 가지 음식. 이 원리를 모르신다면 이전 일 탄 영상을 먼저 꼭 보세요. 지금 암과 싸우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암세포는 굶기면서 우리 몸은 건강하게 만드는 음식이 과연 존재할까요? 답은 그렇답니다. 이즈모 자조 모임 십 년 생존율 구십오 퍼센트의 비밀, 특별한 음식 다섯 가지 분석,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정확한 과학적 기준, 후천적인 유전 스위치를 조절하는 음식들. 암 발생 구십 퍼센트 원인은 유전자 스위치 문제 때문이에요. 이들이 먹은 음식들이 바로 이 스위치를 올바르게 조절해 준 거죠. 장 미생물 다양성을 높이는 음식들, 면역력 칠십 퍼센트가 장에 집중, 유익균을 늘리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발효 음식 위주였어요. 세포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음식들, 암과 노화는 같은 메커니즘. 그들이 선택한 음식들이 세포를 젊게 유지해 준 거예요. 엔케이세포 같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음식들이었고, 다섯째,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음식들이었습니다. 몸에 좋은 것은 과학적 기준이 있었습니다. 유전 스위치를 조절하는 음식들이었죠. 암 발생 원인은 유전자 문제가 아니라 스위치 때문입니다. 음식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장 미생물 다양성을 높이는 음식은 면역력에 중요합니다. 발효 음식이 좋습니다. 세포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음식은 암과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면역 세포 활성화, 염증 감소, 혈관 건강 개선 음식이 중요합니다. 이 다섯 가지 기준을 충족하는 음식을 소개합니다. 암세포를 굶겨 죽이죠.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기적의 음식 오 위는 버섯입니다. 버섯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독일 연구에서 베타글루칸 복용 그룹의 간전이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일본 연구에서 버섯 섭취 그룹의 생존율이 삼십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베타글루칸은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켜 암세포를 공격합니다. 엔케이세포 활성도 검사를 하는 이유도 베타글루칸과 연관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꽃송이버섯과 차가버섯은 베타글루칸 함량이 높습니다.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느타리버섯에도 베타글루칸이 충분히 들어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열에 강해서 끓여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데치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버섯 들깨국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표고버섯과 새송이버섯을 썰어 물에 넣고 끓입니다. 들깨가루를 넣고 더 끓이면 고소한 들깨국이 완성됩니다. 버섯밥도 좋은 방법입니다. 현미밥 위에 볶은 버섯을 올려 드세요. 팽이버섯, 느타리버섯, 표고버섯을 함께 볶으면 좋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생버섯 기준으로 백 그램이다. 표고버섯 네 개나 팽이버섯 반 묶음 정도 되는 양입니다. 매일 이 정도만 드셔도 면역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광고가 될 수 있어 직접적으로 말씀드릴 순 없지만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버섯 들깨국입니다. 표고버섯 삼 개, 새송이버섯 일 개를 썰어 물에 넣고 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 그 다음 들깨가루 이 큰술을 넣고 오 분 더 끓이면 들깨국이 완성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버섯밥이에요. 현미밥 위에 볶은 버섯을 올려 드세요. 팽이버섯, 느타리버섯, 표고버섯을 함께 볶으면 베타글루칸을 섭취할 수 있어요. 서점에 가면 항암 관련 책들을 찾을 수 있어요. 버섯 현미밥이나 양송이 덮밥 같은 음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시마 같은 해조류입니다. 백 세 이상 장수인들이 가장 많은 다섯 지역이 모두 바닷가에 있어요. 이탈리아의 사르데냐, 그리스 이카리아, 일본의 오키나와. 이 지역 사람들의 공통점이 바로 해조류를 자주 섭취한다는 거예요. 해조류의 항암 효과는 이미 수많은 연구로 입증됐습니다. 다시마에 들어있는 퓨코이단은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는 능력이 있어요. 아테대학교 연구팀 논문에서 종양 크기가 육십 퍼센트 감소했어요. 정상세포에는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합니다. 미역의 풍부한 요드는 갑상선 호르몬 균형을 맞춰줍니다. 알긴산은 체내 중금속을 배출시켜줍니다. 김 추출물로 실험했더니 위암세포 증식이 칠십 퍼센트 억제됐거든요. 해조류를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건 미역국입니다. 두부모를 넣고 끓여보세요. 다시마는 육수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감칠맛 나는 다시 육수가 완성돼요.
다시마는 육수로 활용하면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다시마 십 씨엠를 물 일 리터에 삼십 분간 우려내 보세요. 이 육수로 국이나 찌개를 끓이면 해조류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톳나물도 추천합니다. 참기름과 마늘로 무쳐 드세요. 두부를 넣어 단백질을 보충하세요. 미역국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삼 위는 청국장 같은 콩류 발효 음식입니다. 우리 몸 면역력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암 환자는 장내 세균 다양성이 현저히 낮습니다. 장내 세균 다양성이 떨어지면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면역 항암제 효과까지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스위스 바젤 대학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장내 세균 다양성이 높은 그룹의 치료 반응률이 높았습니다. 발효 음식은 장내 세균 다양성을 꾸준히 증가시켜줍니다. 청국장의 항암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실험 결과입니다. 청국장이 위암 대장암 세포 억제에 효과적입니다. 청국장은 다양한 균으로 발효시켜 만듭니다. 청국장 찌개를 맛있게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청국장을 반만 넣고 끓이세요. 사십 도 정도로 식었을 때 나머지를 넣으세요. 김치도 훌륭한 발효 음식입니다. 콩 발효 요거트도 좋습니다. 무가당 두유로 직접 만들어 드셔도 됩니다. 하루 권장은 청국장 한 큰술입니다. 콩 발효 요거트는 무가당 제품으로 드세요. 이 위는 들기름과 아마씨유입니다. 콩류 발효 음식은 장내 미생물에 큰 영향이 없을 수 있습니다. 콩 요구르트도 좋은 선택입니다. 우유 요구르트와 달리 아이지에프 성장 인자가 없으면서 유산균은 풍부합니다. 직접 만들어 드세요. 하루 권장량은 청국장 한 큰술, 콩 요구르트는 무가당 제품으로 이 개까지 괜찮습니다. 이 위는 들기름과 아마씨유입니다. 염증을 없애고 세포막을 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포막이 딱딱해지면 영양분 흡수가 어렵고 암세포에게 유리한 환경이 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세포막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식물성 오메가삼가 특히 중요합니다. 터키 연구에서 생선 기름 오메가삼는 전립선암 위험을 높였지만 아마씨유는 감소시켰습니다. 생선 기름은 가공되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지만 식물성은 필요한 만큼만 사용됩니다. 들기름의 항암 효과 연구도 있습니다. 대장암 환자 생존율을 높였다는 결과입니다. 중요한 건 사용법입니다. 들기름과 아마씨유는 열에 약하니 냉압착 제품을 사용하세요.
요리가 끝난 후 마지막에 뿌려 드세요. 현미밥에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김 한 장 찢어 넣으면 더욱 맛있어요. 샐러드 드레싱으로도 활용해 보세요. 들기름, 식초, 마늘, 소금으로 건강한 드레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무가당 콩 요구르트에 아마씨유를 섞어 드시면 흡수율이 훨씬 좋아집니다. 하루 권장량은 들기름이나 아마씨유 총 이 큰술입니다. 추가로 한 큰술만 드세요. 마지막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기적의 음식 일 위는 녹색 채소입니다. 녹색 채소라고 하니 어떤 음식을 얘기하는 건가 궁금하실 텐데요. 말 그대로 녹색을 띠는 식용 채소 모두가 해당됩니다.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검증된 내용이에요. 이십 년간 십이만 명을 추적한 대규모 연구 결과입니다. 하루 최소 섭취량에 따른 암 사망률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이백 그램 미만 섭취 그룹과 팔백 그램 이상 섭취 그룹을 비교했더니 모든 종류의 암 사망률이 모든 종류의 암 사망률이 잘 섞으면 크림처럼 부드러워지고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하루 권장량은 들기름이나 아마씨유 이 큰술입니다. 평소 섭취하는 기름이 있으니 추가로 드시려면 한 큰술만 드세요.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음식 일 위는 녹색 채소입니다. 녹색 채소는 말 그대로 녹색을 띠는 식용 채소를 말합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검증된 내용입니다. 이십 년간 십이만 명을 추적한 연구 결과 하루 최소 섭취량에 따른 암 사망률 차이가 컸습니다. 이백 지 미만 섭취 그룹과 팔백 지 이상 섭취 그룹의 암 사망률이 사십칠 퍼센트 차이 났습니다. 십자화과 채소의 항암 효과는 놀랍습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등에 설포라판이 들어있습니다. 설포라판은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합니다. 존스 홉킨스 의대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브로콜리 새싹 추출물을 방광암 세포에 투여했더니 칠십이 시간 만에 팔십오 퍼센트가 자살했습니다. 정상세포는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설포라판은 암세포 안으로 들어가 미토콘드리아를 공격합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손상되면 암세포는 에너지를 만들 수 없어 죽게 됩니다. 시금치의 엽산도 중요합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에서 대장암 환자 천이백 명을 분석했더니 엽산 섭취량이 높은 그룹의 재발률이 삼십구 퍼센트 낮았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어떨까요? 독일 하이델베르크 암연구센터에서 폐암 환자 연구를 했습니다. 당근을 주 오 회 이상 섭취한 그룹의 오 년 생존율이 대조군보다 삼십사 퍼센트 높았습니다.
채소를 하루 팔백 지 먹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녹즙을 추천합니다. 최대 사백 지까지만 권장합니다. 암 환자들은 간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아 녹즙이 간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주치의 분들이 녹즙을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한국인은 식단에 녹색 채소가 충분합니다. 녹즙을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양을 서서히 늘리세요. 첫 한 달간 녹즙 백 밀리리터에 물을 섞어 드세요. 농도를 조절해 물 대신 드시는 겁니다. 입에 맞으면 녹즙 양을 백오십, 이백으로 늘려가세요. 몸이 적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몸이 찬 분들은 녹즙 대신 채소 스프를 드세요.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양배추, 당근, 양파, 브로콜리를 썰어 물과 함께 삼십 분 끓이세요. 간은 천일염으로 살짝만 하세요. 특별히 추천하는 녹즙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케일 시금치 오십 지, 브로콜리 삼십 지, 당근 반 개, 사과 일, 사 개를 함께 갈아서 만드세요. 레몬즙을 넣으면 비타민씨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매일 녹즙 백 밀리리터에 물을 넣어 농도를 조절하고 물 대신 드세요. 적응되면 양을 늘려보세요. 이렇게 드시면 몸이 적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몸이 차다면 채소 스프를 드세요. 채소 스프는 양배추, 당근, 양파, 브로콜리를 썰어 물과 함께 삼십 분 끓이면 됩니다. 천일염으로 간을 살짝만 하세요. 특별한 녹즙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케일 시금치 오십 지, 브로콜리 삼십 지, 당근 반 개, 사과 일, 사 개를 갈아 만드세요. 레몬즙을 넣으면 비타민씨 흡수율이 세 배 높아집니다. 식후 삼십 분 운동을 병행하세요. 채소의 천연 당분을 운동으로 소모시켜 암세포 연료를 차단하세요. 하루 권장량은 생채소 기준 사백 그램이다. 녹색 채소는 강력한 항암제입니다. 매일 녹즙 한 잔이 암세포와 싸워줍니다. 삼 개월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암세포를 굶기는 기적의 음식 오 가지, 오 위 버섯류부터 일 위 녹색 채소까지 구십오 퍼센트 생존을 달성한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현미, 검은콩, 견과류도 드세요. 가장 많은 질문, 과일 먹어도 되나요? 결론은 과당이 낮은 과일만 드세요. 어르신들은 과일을 즐겨 드시지만 대부분 너무 달고 과당이 높습니다. 사과 한 개의 과당 지수는 십이 점 삼입니다. 현미밥 먹고 사과 먹으면 의미가 없어져요. 수박, 배도 마찬가지고 망고는 과당 지수가 삼십이라서 특히 위험합니다. 유방암 수술 후 매일 사과, 바나나 주스를 드신 칠십오 세 환자가 계셨어요. 삼 개월 후 검사에서 작은 종양들이 보였습니다. 암이 재발하려고 하는 거죠. 어르신은 억울해하시면서 과일이 몸에 좋다고 했는데 왜 암이 재발했냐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과일에 들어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과일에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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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의 과일은 당분이 높고 과당지수가 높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는 과당지수가 십이 점 삼입니다. 쌀밥 대신 현미밥을 먹고 사과를 먹으면 현미밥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수박과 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칠십오 세 여성 환자분이 유방암 수술 후 사과와 바나나 주스를 매일 드셨습니다. 삼 개월 후 검사에서 작은 종양이 발견되어 암 재발이 우려되었습니다. 환자분은 과일이 몸에 좋다고 생각했는데 왜 암이 재발했는지 억울해하셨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과일 속 과당도 암세포의 먹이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정드시겠다면 이틀에 사과 반쪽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섭취량 조절이 중요합니다. 딸기, 천도복숭아, 오렌지는 과당이 비교적 적은 과일입니다. 적절히 섭취하세요. 딸기는 하루 한 컵, 천도복숭아는 두 개, 오렌지도 두 개까지는 괜찮습니다. 붉은 고기를 먹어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드셔도 괜찮습니다. 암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체중이 급격히 감소하거나 입맛을 잃으면 치료가 어려워집니다. 단백질 섭취가 체중 유지와 입맛 회복에 도움이 된다면 드셔야 합니다. 칠십이 세 위암 환자분이 식단을 엄격하게 관리하다 체중이 십오 킬로그램 감소했습니다. 근육량 감소로 항암 치료를 중단할 뻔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살코기라도 드셔야 합니다. 목초를 먹인 소고기, 마블링 없는 부위를 드시라고 했습니다. 삼 개월 후 어르신의 몸무게가 안정되고 입맛도 돌아오셨습니다. 암과 싸우기 위해서는 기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소고기를 드신다면 호주산 목초를 드셔야 합니다. 일반 사료로 키운 소는 오메가육 지방산이 많습니다. 목초를 먹인 소는 오메가삼가 더 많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마블링이 없는 부위를 선택하는 이유는 지방 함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일반 사료소는 오메가육 지방산이 많아 염증을 일으킵니다. 목초를 먹인 소는 오메가삼와 씨엘에이가 풍부해 염증을 줄여줍니다. 마블링 없는 부위를 선택해 지방 함량을 최소화하세요. 등심이나 안심이 좋습니다. 집에서 만든 요거트 복잡한 문제입니다. 가공 우유 속 성장인자가 문제예요. 목초 우유로 만든 게 아니라면 가급적 드시지 마세요. 예외는 있습니다. 장 건강에 도움되거나 스트레스 줄인다면 횟수를 제한해서 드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 한 번에 반 컵 정도만 드세요. 부산 김영희 할머니는 매일 아침 요거트 한 컵 드시던 분이었어요. 갑자기 끊으니 변비가 심해지고 스트레스가 극심해졌어요. 목초 우유 그릭 요거트를 이틀에 한 번 반 컵씩만 드시기로 했어요. 삼 개월 후 콩발효 요거트로 완전히 대체하셨어요. 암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음식에 스트레스 받으면 이미 식단은 실패한 거예요. 스트레스는 세포를 손상시켜요. 처음부터 모든 걸 바꾸려 하지 마세요. 대신 이런 방법을 추천드려요. 일 단계 포기할 수 없는 음식 삼 개를 정하세요. 이 단계 바꿔도 상관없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라면 대신 미역국으로 바꿔보세요. 삼 단계 성공 경험을 쌓으세요. 작은 변화에 적응되면 더 큰 변화를 시도하세요. 대구에 사는 칠십사 세 이용화 할아버지는 커피, 단팥빵, 삼겹살을 못 끊겠다고 했어요. 일단 그대로 드시고 물만 하루 두 잔 더 드셔보세요 라고 했어요. 일 개월 후 커피에 설탕 대신 스테비아, 이 개월 후 단팥빵을 고구마로 바꿨어요. 이 년 후 커피 한 잔, 삼겹살 월 일 회로 줄이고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식단 변화에는 개인차가 있어요. 일 개월 만에 바뀌는 사람, 이 년 걸리는 사람도 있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한번 제대로 바뀌면 십 년 이상 지속됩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외부 스트레스도 세포를 손상시켜요. 단팥빵과 삼겹살을 못 끊겠다는 환자분께 일단 드시되 물을 더 마시라고 권했습니다. 한 달 후 커피에 스테비아, 두 달 후 단팥 대신 고구마를 추천드렸습니다. 이 년 후 커피 한 잔, 삼겹살 월 일 회로 줄이셨고 오 년째 건강하게 지내십니다. 식단 변화는 개인차가 큽니다. 일 개월 혹은 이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번 바뀌면 십 년 이상 효과가 지속됩니다. 음식 스트레스뿐 아니라 외부 스트레스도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초연한 마음을 유지하고 영상 시청, 산책, 취미 활동을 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족들의 도움이 정말 중요합니다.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보호자분들께 모든 걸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대신 작은 변화를 함께 응원해 주세요. 현미밥 드셨네요. 대단해요.
암 환자 식단 레시피를 참고하세요. 서점에 많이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건강한 식단을 맛있게 실천할 수 있을 겁니다. 인천의 육십오 세 정미경님은 가족의 엄격한 관리로 우울증이 생기셨습니다. 가족 상담 후 좋아하는 음식 하나는 인정하고 나머지는 함께 바꾸기로 했습니다. 함께 장보고 요리하고 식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떡볶이를 드시고 나머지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셨습니다. 삼 년 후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고 가족 관계도 돈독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을 가지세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현명합니다. 올바른 음식을 주면 스스로 치유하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 하나라도 좋으니 내일부터 시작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겁니다. 암과의 싸움은 마라톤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포기하지도 마세요. 여러분이 건강하게 웃으시는 모습을 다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게 웃으시는 모습을 다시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